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앞서 살펴봤던 엔터 관련 대표적인 종목, 두 종목, 또 같이 좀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YG 엔터하고요. 그 다음에, 아, 죄송합니다. JYP 엔터하고 YG 엔터테인먼트. 이렇게 두 종목 제가 가끔씩 한 달에 한 번 정도 영상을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일단 어떤 그간의 어떤 흐름 관련돼서 좀 세부적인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이제 앞서 올려드렸던 영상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최근에 굉장히 좀 안 좋은 흐름이 나왔죠. 그죠? 뉴스를 조금 살펴보면은 일단 YG엔터 같은 경우, 그죠? 어닝쇼크 나오면서, 그죠? 어닝쇼크 나오면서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죠? 뭐 6만원 선까지 지금 현재 위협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52주 지금 현재 신저가 기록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YG엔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분기 실적이 적자 전환이 되면서, 그죠? 목표 주가를 뭐 하향 조정한다라는 뭐 이런 식의 또 뉴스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JYP만큼 큰 폭의 하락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좀 제법 큰 하락이 좀 나왔었죠. 자, 일단 제가 JYP 엔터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이 종목은 이제 하락하는 과정에서 제가 이제 기술적으로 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지금 현재 이게 이제 6만, 이 가격대, 이 가격대거든요. 63,000원, 63,000원. 자, 이 가격대가 보시면은 <clears throat> 요 앞전에 하락하는 과정에서, 아유, 죄송합니다. 아, 여기네요. 아, 예, 죄송합니다. 자, 굉장히 오래전 차트죠. 2006년 차트입니다. 이때 이제 하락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졌던 의미 있는 가격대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거래량이 없다가 이렇게 하락하는 과정에서 거래가 순간적으로 크게 터진 이 구간이 보이실 거예요. 요때입니다. 요때. 앞전에 없던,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점하를 맞으면서 내려가는 상황에서도 거래량이 터지고 있지 않다가 이때 유독 큰 거래량이 터졌었어요. 그죠? 이게 이 가격대가 이제 63,000원이거든요. 이 63,000원 이 가격대가 결국 상승하는 흐름 가운데서 이제 최근에 이제 주가가 상승하는 흐름 가운데서 차트가 너무 커가지고 <laughs> 자, 상승하는 흐름 가운데서 보시면은 중장기 흐름상 자, 이 63,000원이 돌파되고 나니까 여기서부터 상승의 가파르기가 달라지죠. 그죠? 보이시죠? 그 전까지는 굉장히 완만했어요. 굉장히 완만하고, 그리고 이 구간 안에서는 1년 이상을 좀 차트가 뭐라고 볼까요? 물론 이 안에서 변동성이 있긴 하지만은 차트가 좀 박스 안에 갇혀있는 듯한 느낌도 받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 63,000원이 돌파되고 난 다음부터 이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 이 급격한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냈던 그런 중요한 가격대입니다. 지금 이 63,000원이라는 가격대가 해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한데, 만약에 이 가격대가 무너지게 되면 생각하고 싶진 않지만은 이 4만원대까지도 밀릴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이 열리는 그런 좀 꼭 지지의 흐름이 좀 나왔으면 했던 그런 어떤 중요한 가격대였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때 하락하는 과정에서 보세요. 자, 거래량이 물론 없습니다. 없는 과정에서 보시다시피 딱 이 63,000원 이 가격대를 찍으니까 이때부터 차트가 돌아나가기 시작하죠. 돌아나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보통 이런 중요한 자리에서 흐름을 돌리는 흐름이 나왔을 때 상승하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터져줘야 조금 더 확률 높게, 아, 이번엔 여기서 좀 추세 전환이 일어나려나 보다라는 좀 가능성을 조금 더 크게 둘 수가 있는데, 안타깝게도 이렇게 차트가 좀 돌아나가는 과정이었지만은 거래량이 안 붙는 그런 과정에서 기대와는 다르게 이렇게 내려 찍는 음봉 캔들에서 지금 거래가 이런 식으로 터졌습니다. 앞으로 지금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앞으로 이제 오늘을 포함해서 당분간 만들어지는 캔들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지를 좀 뭐라 그럴까요? 주목해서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가끔 그런 말씀 드려요. 이게 이제 이렇게 큰 어떤 오랜 시간의 하락 과정에서 앞전에 없던 제법 큰 거래가 터진 캔들이 나왔을 때 그 다음부터 만들어지는 캔들이 그날 만들어졌던 캔들의 몸통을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방향성에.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일예로 제가 이제 몇 차례 영상을 올려드렸던 LG생활건강이라는 차트를 볼게요. 이 차트도 보시면은 그죠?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꾸준하게 우상향, 그리고 큰 어떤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던 차트였고, 그리고 고점을 찍고 난 다음에 끝모를 이런 하락 과정, 끝모를 하락 과정에서, 자, 계속된 이런 오랜 하락 과정에서 이때 3분기 어닝 쇼크가 나오면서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어요. 근데 잘 보시면은 이 음봉 캔들이, 그러니까 뭐 이 캔들 나오고 난 다음에 뭐 이제 뭐 손절을 해야 되네 말아야 되네 뭐 여러 가지 뭐 이제 갑론을박들이 있어서 이제 추가 하락이 나올 것인지 뭐 그리고 어떤 성장 모멘텀이 있을 것인지 뭐 여러 가지 뭐 안 좋은 뉴스들이 있는 과정에서 어쨌든 이 캔들의 몸통을 계속해서 그 다음부터 보시면 지켜나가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죠? 이런 흐름이 한 반년 정도 만들어지고 나니까는 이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바닥을 잡고 난 다음에 차트가 서서히 지금 돌아나가는 이런 흐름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제 올려드렸던 영상에 또 한온 시스템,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하락하는 과정에서, 그죠? 이런 식으로 큰 거래가 터진 음봉 캔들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그죠? 그 다음부터 다행히 이 종목도 지금 이 음봉 캔들의 몸통을 이탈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고 다행히 지금 현재 어쨌든 이 몸통 안에서 캔들을 만들어, 후속 캔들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그런 흐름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이 JYP 이 종목도, JYP 이 종목도 이제 이 구간 안에서 밀리지 않고 지키는 흐름이 나오는지를 어쩔 수 없이 당분간 좀 지켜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런 흐름이 나와준다면은 결국 중장기 흐름상 이 이제 대하락을 멈추고 중장기 흐름상 이제 이 구간 안에서 어쩌면은 바닥을 잡고 이제 흐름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 기술적으로. 해서 이 종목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일단 거래량 터진 음봉 캔들이 나온 거고 일단 그 결과는 받아들이시고 앞으로 만들어지게 될 어떤 캔들의 모양을 좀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서 대응을 해주셔야 된다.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이 캔들의 몸통을 지키지 못하고 밀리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은요, 결국 또 긴 시간을 두고 이 자리까지도 밀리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생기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 가격대에서 주가 흐름을 주목하고 대응을 해주셔야 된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YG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종목은 제가 이제 앞서서 JYP하고 같은 섹터의 종목이긴 하지만은 단기적으로 주가 흐름이 다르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종목은 계속해서 마찬가지로 하락의 흐름이 나왔지만은 앞서서 만들어졌던 중요한 가격대, 바로 이 가격대였죠. 그렇죠? 이 가격대. 이때 이제 저항, 저항, 하락 흐름 가운데서 돌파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이제 이런 식으로 지지 흐름으로 바뀌었던 이때부터니까요. 이때 이제 돌파를 이제 2020년 8월에 이제 돌파를 하고 난 다음에 1년, 2년, 3년, 4년, 4년 동안 항상 하락하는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지지 흐름을 받아줬던 중요한 가격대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해서 예, 앞서 살펴봤던 JYP 같은 경우 계속해서 이런 하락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과정에서도 와이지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가 여기서부터 이제 옆으로 누웠죠. 그리고 좀 지루하고 답답하긴 하지만은 어쨌든 몇 달 동안 지금 이 가격대 안에서 자리를 잡아가는 그런 어떤 중장기 흐름상 중요한 지금 흐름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 어제였죠. 그죠? 어저께 이제 그 JYP 급락 나오면서 와이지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그죠? 예, 분기 실적이 이런 식으로 적자로 돌아서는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안 좋은 뉴스가 나오면서 지켜줘야 하는 이 박스의 하단 가격대 42,050원, 42,050원을 이런 식으로 이탈을 하는 그런 흐름이 지금 연출이 됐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반드시 좀 지키는 흐름이 나와줘야 돼요. 아니, 왜냐면은 이 가격대가 지금 보통 이제 제가 이제 영상 찍으면서 자주 말씀을 드리지만 오랜 시간 동안 지지 흐름을 받아줬던 가격대가 밀리게 되면은요, 한동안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이 나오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져요. 지금 얼른 봐도 지금 제가 말씀드렸지만 한 3년 정도, 한 4년 가까이 하락 흐름 가운데서 밀리면은 지지 흐름을 받아줬던 그런 중요한 가격대예요. 이 42,050원 그리고 45,200원. 그래서 이 가격대는 그러니까 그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번에도 반드시 하락하는 과정에서 지지 흐름이 좀 나와줘야 되는 그런 가격대다. 만약에 밀리게 되면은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는 가격대가 이제 3만원대 아닙니까? 3만원, 33,000원. 이 가격대까지도 밀릴 수 있는 그런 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예상되는 그런 가격대이기 때문에 그래요. 해서 일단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종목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물론 이 앞전에도 하락하는 과정에서 살짝살짝 이런 식으로 이탈하는 흐름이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바로 지금 밀렸던 이 42,050원 이 구간 안으로 주가를 회복시키는 그런 흐름들이 만들어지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흐름을 좀 기대를 해보고 주목하면서 대응을 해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 결국 이 가격대 안에서 추가 하락 나오지 않고 다시 자리를 잡고 주가를 이제 42,050원 이 가격대 안으로 끌어올리는 그런 흐름을 마찬가지로 좀 기대를 해야 된다. 지금 앞서 살펴봤던 JYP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JYP도 마찬가지고, 지금 살펴보고 있는 YG엔터테인먼트도 마찬가지고, 중장기 흐름상 굉장히 방향성에 의미 있는 흐름을 만들어 나가게 될 그런 중요한 가격대에서 지금 좀 뭐라고 그럴까요? 어떤 테스트를 좀 받고 있는 뭐 그런 흐름. 그래서 꼭 이 가격대에서 추가 하락 나오지 않고 좀 지켜줬으면 하는 그런 흐름. 그리고 이 가격대에서 바닥을 잡고 차트가 돌아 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좀 긍정적인 부분까지도 조금 염두를 해두고 대응을 해줄 필요가 있다. 근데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만큼 중요한 구간이고 가격대이기 때문에 혹시 밀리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면은 또 거기에 맞는 대응도 리스크 관리도 틀림없이 이루어져야 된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이제 차후에 또 이제 추가적으로 의미 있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그때 영상 다시 한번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